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라면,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 인스턴트 라면의 원조 국가는 일본입니다. 일본의 대표적인 서민 음식 중 하나인 라멘을 인스턴트화해서 만든 게 라면이었죠. 그래서인지 일본의 라면은 그 원형이라 할 수 있는 라멘을 얼마나 잘 재현하느냐가 라면의 품질을 결정합니다. 이건 달리 말하자면은 일본의 라면이 라멘이라는 원형에서 크게 벗어나기 힘들다는 뜻이기도 하죠. 하지만 우리나라는 다릅니다. 농심, 삼양식품, 오뚜기 등 주요 라면 기업들은 처음 라면을 시작할 때 일본에서 기술 제휴로 라면 제조법을 배웠기 때문에 우리나라 라면의 원형은 일본의 인스턴트 라면이라 할 수 있죠. 이 말은 이미 존재하는 면 요리를 인스턴트화한 것이 아니라서 애초에 얽매일 원형이 없기 때문에 정말 생각지도 못한 라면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라면을 단순히 인스턴트로만 소비한 것이 아니라 요리로 발전시킨 거예요. 그러다 보니 짜파게티와 너구리를 섞은 짜파구리라는 레시피가 탄생하고 큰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거죠. 바로 이 점이 K라면과 다른 라면을 가르는 차이입니다.